아, 근데 어차피 내가 어차피 질러. 내 먼저 뭐부터 할까? 먼저 뭐부터 질러요? 노론부터? 놀랍게 먼저 가? 그러면 능력치 안 보고 연속 5장 바로바로 지름. 옵 안 봐. 옵 안 봐. 남자는 팩이야. 옵 안 봐. 자, 기억해놔. 41, 14, 14, 055. 자, 4682 간다. 노론부터. 잠깐만. 맞아, 그래. 야, 4682. 아, 자, 2장 말렸어, 2장. 2장 말렸어, 꼴랑 2장. 색깔은 똑같아. 색깔 똑같아. 아까 몇이었지? 4682? 4682? 플러스, 일단 플러스야. 아, 어차피 플러스구나. 야, 일단 4야, 4야, 4야. 앞에 4. 야, 뭐야, 잠깐만. 샷! 0 2 붙음, 2 붙음, 2 붙음. 야, 잠깐만, 야, 2 붙었어. 2 붙었어. 2 붙음, 2 붙음, 2 붙음. 2 붙음. 야, 2 붙었어, 2 씨발. 야, 피 올랐다, 피. 아. 이거 이득이구만. 스공 300 올랐네. 이득이구만. 300 올랐다, 300. 아, 잠깐만, 씨바. 아, 잠깐만, 야.
야, 뭐냐. 잠깐, 혼란을 틈타서 얘 지금 뭐냐, 이거? 아니, 공격력 위에 계신 분 뭐죠, 이거? 얘는 왜 붙었어? <laughs> 아니, 얘는 왜 붙었냐고. 원래 치클에 원래 피 붙지 않니? 원래 치클에 피 붙지 않, 아, 원래 아무것도 안 붙었구나. 이득이구만. 아, 좋구만!